자, 이게 이제 질병분류 코드 케이씨디 칠 차의 제사 편 신생물 형태학에 나와 있는 거예요. 자, 슬래시 영은 디 영영부터 디 삼십육, 뭐 양성, 슬래시 이는 요렇게 해서 경계성, 슬래시 이는 제자리암, 슬래시 쓰리는 C 코드 있어요. 슬래시 육은 뭐냐면 전이암이에요. 전이암이 어디인지 확인된 게 슬래시 육이에요. 슬래시 구는 암은 있어요. 원발인지 전이암인지 알겠어요. 그런데 부위를 모르겠어요. 그래서 슬래시 구를 써요. 그래서 신, 요즘 최근에 나오는 약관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하고 있어요? 원발이 확인되면 원발 기준으로 한다. 원발이 확인되지 않으면 전이된 그곳을 기준으로 한다. 이렇게 돼 있죠. 어, 약관은 그렇게 돼 있어요. 약관 잘 보시면 원발 기준으로 한다. 원발이 확인되지 않으면 발생한 그 부위, 현재 확인된 그 부위를 한다. 그게 왜 중요해요? 무슨 암 판정할 때? 고액암 판정할 때. 고액암 판정할 때. 이런 것들 할 때 필요해요. 자, 여기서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죄송한데 한번 써보시겠어요? 뒤쪽이 좀 안 들려요.
음, 안 들리세요? 괜찮으세요? 비슷한 것 같은데? 비슷하지 않으세요? 괜찮아요? 예. 예? 괜찮아요? 어. 안 들려요? 어, 지금은 괜찮아요? 예, 좀 이렇게 할게요, 그러면. 자, 여기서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슬래시 삼을 한번 보자는 거죠. 슬래시 삼을 보면 씨 공공부터 씨 칠십육, 팔십에서 구십칠까지 있는데 D가 몇 개가 있어요? 여섯 개. 어, D가 여섯 개 다 아시죠? D가 여섯 개. D가 여섯 개 있는 게 언제부터 요 D 여섯 개가 악성암으로 주기 시작했어요? 육 차부터 주기 시작했어요. 육 차 몇 년이에요? 이천십일 년. 이천십일 년부터 주기 시작. 우리 이천구 년 가-, 고객 가입들 이거, 어, 대상 인정받을 수 있어요? 없어요? 있다라는 거죠. 있다. 그래서 그 전에 약관 범위가 없어요. 없어요. 그런데 새로운 걸 생겼어요. 자, 육 차 개정 내용을 보시면 디 사십칠에 대해서 사십오, 사십육은 아니고요. 사십칠에 대해서 점 일, 점 삼, 점 사는 어, 이 D니까 행동양식 불명확하게 들어가 있더라도 행동양식 C로 준다라고 규정에 딱 박아 있어요. 그래서 육 차 개정 내용이에요. 제가 저번 주에 삼성생명 가서 요거 똑같은 교육 했거든요. 음, 설계사 교육 제가 처음 했어요. 그때. 처음 했는데 지점장님이 이거 모르고 계시더라고요. 오, 내가 깜짝 놀랐어요. 음. 지금 몇 년 전에 개정된 건데 모르고 계셔가지고 깜짝 놀랐거든요. 근데 이게 뭔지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뭔지에 대해서 보시면 어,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인가 그럴 거예요. 디 사십오는 진성적혈구 증가증이에요. 들어는 보셨나요? 진성적혈구 증가증? 음, 적혈구가 뭔지는 아시죠? 적혈구가 많아졌대요. 적혈구가 많아진 게 악성암이래요. 어, 이거 생긴 지 얼마 안 됐어요. 저도 처음 봤어요. 이거 치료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치료? 사혈. 사혈이 뭐예요? 피 빼는 거. 그거 외에 없어요. 근데 악성암이래요. 그 다음에 디 사십육 골수 형성 이상, 이상증후. 아까 이형성증 우리 공부했죠? 이형성증이에요, 이게. 근데 뭐가 이형성된 거예요? 골수에. 골수는 굉장히 중요한 거잖아요. 골수에서 뭐 만들어져요? 피가 만들어요. 피 중에서 뭐? 적혈구, 백혈구, 혈소판 만들어지잖아요. 거기 이상한 게 생기면 그 혈구가 동동동동 떠다녀요. 어디로? 전신으로. 그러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때는 골수의 이상 형성까지도 우리는 그냥 악성으로 인정하겠다라는 거죠. 자, 디 사십칠 점 일삼은 만성 골수 증식성 질환, 본태성 혈소판, 그러니까 혈소판이 많아지는 것도 적, 적혈구가 많아지는 것처럼 암으로 보겠다는 거예요. 점 사 점 오는 골수 섬유증, 만성 호산구성 백혈병, 호산구도 백, 그 백혈구 중에 하나예요. 자, 어떤 암을 지금 분류를 해놓은 거예요? 혈구, 혈구, 조혈, 뭐 림프 이거거든요. 이 부분이 왜 D로 하면서도 악성으로 주냐? 의사들이 아직도 연구하는 부위예요. 아직도. 그래서 이게 막 흔들려요. 지금 막 흔들려요. 지금 팔 차 가서 어떻게 변할지 몰라요. 어떻게 변할지 몰라요. 하여튼 이 부위가 아직도 미스테리한, 의사들이 굉장히 연구를 해야 되는, 그래서 진단 기준도 잘 지네끼리 막 흔들려요. 그래서 세계보건국에서 맨날 흔들리는 게 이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많지는 않아요. 저희 환자들 많지는 않은데 누구한테 많이 생기냐? 애기거나 할머니거나. 중간에는 잘 안 생겨요. 애기거나 할머니거나. 거기서 많이 생겨요. 장 질병분류 코드 조금 더 볼까요? 조금 더 보시면 요건 다 아세요. 해부학적 구조는 C의 오 점 이, 요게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코드죠. C의 오십 점 이. C는 악성을 얘기하는 거고요. 오십은 부위를 얘기하고 있는 거고요. 점 이는 세 부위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어 있는데 간혹 이걸로 해결이 안 되니까 아까 D 같은 경우는 아까 D의 악성암 같은 경우는 이걸로 해결이 안 되니까 형태학 구조 코드를 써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형태학은 M자는 우리나라는 M자 다 붙여요. 외국에 M자 안 붙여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그냥 M자를 붙여요. 팔일사공은 뭐냐면 조직학적 형태예요. 팔일사공은 adeno, 그러니까 선종, 선, 선이 있다는 거예요. 샘이 있다는 거예요. 슬래시 삼은 우리가 너무 잘 알죠. 악성. 그 다음에 그러면 뒤에 일, 이거 잘 못 보셨을 거예요. 뒤에 일이 있어야 돼요. 요거는 뭐냐면 분화도, 분화도에 이제 확인되는 거예요. 자, 분화가 고도 분화가 있고 저분화가 있거든요. 질문. 고분화가 악성도가 높을까요? 저분화가 악성도가 높을까요? 저분화. 저분화가 악성도가 높아요. 왜냐면 우리의 세포는 분화해야 되는 거거든요. 분화가 잘 돼야 돼요. 이 고분화는 분화가 잘 됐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고분화다. 악성암인데 환자가 고분화다. 우리, 우리 고객이. 그러면 손 한번 잡아주시면 돼요. 불행 중 다행이다. 저분화다 그러면 하, 기도하셔야 돼요. 뒤에 가셔서. 음, 안 좋아요. 그런 거예요. 근데 요거는 많이 안 써요. 안 쓰는데 우리는 좀 아는 척 하셔도 돼요. 그쵸? 이런 교육 받으셨으니까. 자, 용어 다시 더, 더 이제 용어를 얘기해보면 원발암은 아세요? 전이암도 아세요? 여기 오신 분들? 전이암 아시죠? 재발암도 아세요? 재발암 읽어볼게요. 최초 발생한 원발암이 치료 후 다시 최초 장기에 발생한 거. 그렇죠? 그래서 오른쪽 유방에 암이 있었어요. 그래서 다 수술했어요. 삼 년 전에. 근데 좀 왼쪽도 이상해. 그래서 왼쪽 가니까 왼쪽이 또 생겼어. 원발암이. 재발암. 원발의 재발. 그런데 이차암은 좀 의학하고 보험하고 조금 달라요. 보험, 의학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최초 원발암과 다른 부위에 생긴 원발암을 이차암이라고 해요. 지금 제가 설명드린 거 있죠. 오른쪽 breast에 유방이 생겼어요. 삼 년 전에 다 수술해서 완치가 됐어요. 오 년이 아직 지나진 않았지만 근데 반대쪽에 생겼어요. 재발암이에요? 이차암이에요? 이차암이에요. 그게 이차암이에요. 그 부위가 아니에요. 오른쪽 왼쪽이 달라졌잖아요. 그러니까 같은 부위면, 같은 쪽이면 재발암이고요. 다른 부위가 되면 이차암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 보험에서는 어떻게 돼요? 약관에 따라서 재발 전이 새로운 암에 대한 규정을 갖고 있죠. 그래서 이차암에 대해서는 약관을 보셔야 돼요. 이차암에, 이차암 어, 많이 팔라고 그러죠. 보험사에서. 안 그러나요? 오래 사시니까 암 치료하고 다시 재발, 아니 이 차로 생기는 분이 꽤 많으세요. 실제로 보상을 해보면. 그래서 이 차암을 좀 팔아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